벤의 알록달록 나비 정원.
엄청 맛있는 게 지금 나옵니다.
나비가 많네요. 벤의 정원에는 벤이 직접 일군 텃밭이 있었어요. 어느 날 벤은 햇빛이 잘 드는 정원 한쪽을 바라보며 말했지요. 여기는 좀 예쁘게 꾸미고 싶은걸.
나한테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. 난 무당벌레야.
우리가 도와줄게. 난 지렁이야. 지렁지렁. 꽃을 키우자. 지렁이가 말했어요. 나비도 키우고. 무당벌레도 말했지요. 그거 멋진데? 난 나비가 좋거든. 꽃도 좋고. 꽃밭을 만들려면 이 잡초부터 뽑아야겠어. 벤은 쐐기풀을 뽑기 시작했어요. 조금은 남겨도 나비는 쐐기풀에서 잘 자라거든. 지렁이가 일러줬어요. 벤, 쐐기풀 이파리를 들춰볼래? 무당벌레가 말했어요. 한번 들춰볼까요, 베베?
전 베베가 아니고 사실 윤건우예요.
이게 다 나비 알이야. 믿어봐. 이 알들이 나중에 아름다운 나비가 될 거야.
저희 아빠가 이거 키웠는데 뒤에 지저분하게 있어서 다 뗐는데 그게 알고 봤더니 나비여서 아빠 아깝다고 너무 물랑말랑했어요. 울랑말랑.
네. 무당벌레가 가르쳐 주었어요. 제가요, 나무를 키우는데요. 이걸 이렇게, 이런 게 있어갖고 씻었는데, 이게 이때 알았어요. 나비알이라는 걸. 이제 나비가 좋아하는 꽃밭만 가꾸면 되겠다. 지렁이가 말했지요. 벤은 나비가 좋아할 만한 특별한 꽃씨들을 사왔어요. 나비가 팔랑팔랑 춤추는 정원을 꼭 보고 싶었거든요. 벤은 먼저 꽃밭의 흙을 갈아엎었지요. 얘로요. 슉슉슉슉. 그 다음, 자, 열어볼까요? 와우! 꽃씨를 심고 물도 흠뻑 주었지요. 벤은 씨앗을 심고 그 위에 흙을 살살 덮어주었어. 지렁이는 지렁이 똥으로 땅을 비옥하게 만들어줬고요. 일주일쯤 지나자 꽃밭에 새싹이 돋기 시작했어요. 이 싹들이 다 자라면 꽃을 피우겠지? 그런데 나비는 어떻게 키우지? 벤이 중얼거렸어요. 짜자잔! 우와, 이 싹들이 밑에는 뿌리가 있네요. 잎과 줄기는 위로 쑥쑥 자라고 뿌리는 아래로 쭉쭉 뻗어나가요.
짜자잔! 벤이 쐐기풀 이파리를 살펴봤어요. 근데 나비알은 없고 웬 애벌레들이 꼬물꼬물 기어다니며 쐐기풀 이파리를 갉아먹고 있었어요. 나비알에서 애벌레들이 나왔어. 쐐기풀을 먹고 부쩍부쩍 크라고 엄마 나비가 그 위에 알을 낳은 거야. 이게 나비라고? 벤은 이번에도 고개를 갸웃했어요. 고개를 갸웃했어요. 믿어봐.
이게 힌트가 있습니다. 이제 말 울렁울렁 나온 게 날개입니다.
진짜요? 믿어봐. 이 애벌레들이 나중에 나비가 될 거야. 아직은 부지런히 잎사귀를 먹고 더 쑥쑥 커야 하지만 말이야. 무당벌레가 말했지요. 애벌레들은 쐐기풀 이파리를 먹으며 무럭무럭 자랐어요. 더 크게, 더 오동통하게, 더 더 크게. 자, 여기 보세요. 무당벌레가 더 크죠, 애벌레보다?
근데 이제 무당벌레보다 더 크대요.
맞아요. 무당벌레가 애기가 됐어요. 애벌레가 하도 커갖고요. 훌쩍 큰 애벌레는 작아진 껍질을 벗어버려. 이렇게 허물을 벗는 것을 탈피라고 해. 그러면 새로운 껍질이 드러나지. 더, 더, 더 오동통하게. 낮이 길어지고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벤의 꽃밭에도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. 벌들이 붕붕붕 꽃을 날아왔지만 나비는 보이지 않았어요. 그런데 이상하게 쐐기풀 위에 있던 애벌레도 보이지 않았어요. 귀여운 먹보 애벌레들이 다 어디로 가버렸지? 벤이 걱정스레 말했어요. 벤, 이리 와봐. 이 잎사귀를 들춰봐. 여기서 곧 나비가 나올 거야. 무당벌레가 말했어요. 이게 나비라고? 벤은 또 고개를 갸웃했어요. 저거는 번데기라고 해. 그 안에서 애벌레는 나비가 돼서 나와. 무당벌레가 알려주었지요. 다 자란 애벌레는 입에서 실을 뽑아서 나뭇가지에 몸을 매달아. 스파이더맨 같죠? 그 다음 마지막 허물을 벗고 번데기가 돼.
아니요.
그 단단한 껍질 속에서 차근차근 나비의 모습을 갖춰가지. 와, 정말 기대돼요. 벤은 매일매일 번데기를 조심조심 살폈어요. 몇 주가 지나자 번데기가 갈라지고 정말 나비가 쏙 나왔어요. 가만가만 햇볕에 날개를 말린 나비는 마침내 팔랑팔랑 날아올라 마음에 드는 꽃을 찾아갔어요. 그리고 금세 벤의 꽃밭은
엄청 이제 멋있는 게 나옵니다. 보세요.
자, 누군지 한번 맞춰보세요. 나비인데 엄청 많아요.
우와, 이게 무엇이단가. 여러분, 이렇게 애벌레가 예쁜 나비가 됐어요.
그리고 뒷면은 뭐가 있는지 알아?
어머.
요 뒷면은 이 벌레 뒷모습이 있어요. 이거 중에 제일 왕은 바로 얘입니다.
우와.
얘가 왕이에요.
너무 이뻐요. 우와, 알록달록 나비들로 가득해졌어요. 꽃에는 나비가 좋아하는 먹이가 있어서 나비가 몰려드는 거야. 그 먹이는 바로 꽃의 꿀샘에 있는 꽃꿀이지. 아빠, 엄마가 어렸을 때는 동산에 가서 꽃을 따먹곤 했어요. 그래, 이게 나 진짜 나비지. 내 꽃밭에서 나비들이 팔랑팔랑 춤추고 있어. 벤은 행복하게 웃었답니다. 호호호호호호.
The end. Thank you for watching.
The end.
I love you. 스탬프 해주세요. Subscribe.
Yes, thank you. Bye bye.
다음 이야기에 기대해주세요. 다음 이야기는 제가 문제 가르쳐주겠습니다. 멈춰주세요. 좀 기대해주세요. 다음에 우리가 촬영할 거는요. 다음에는 우리는 이거 했나?
아니요, 그거 할 거예요.
이거를 촬영할 겁니다.
행복한 허수아비 모두 많이 기대해 주세요.
많이 기대해주세요.
그럼 안녕.
다음 이야기로 기대해주세요.